두 각을 더해서 2분의 파이가 되는 관계에서는 어떤 성질이 있느냐면 사인의 베타는 사인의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되고 얘는 코사인 알파가 돼요. 이런 성질이 있고, 마찬가지로 코사인 베타는 코사인의 2분의 파이 마이너스 베타 사인의, 여기 알파죠. 사인의 알파 돼요. 이런 성질이 있는데, 탄젠트는 얘가 90 마이너스 알파 되면 탄젠트 알파분의 1 이렇게 역수관계로 되죠. 세타가 15이기 때문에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15고요. 탄젠트 5세타는 탄젠트 75인데 얘랑 얘랑 서로 더해서 90 되는 관계가 있어서 얘는 탄젠트 15분의 1입니다. 그 다음에 탄젠트 3세타는 얘가 탄젠트의 45니까 지 혼자 그냥 1인 거고. 그래서 주어식에서 로그가 진수 곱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로그 3에 탄젠트 세타 자리에는 탄젠트의 15, 그 다음에 탄젠트 3세타는 지 혼자 1, 탄젠트 5세타는 탄젠트 15분의 1 이렇게 돼서 이거 약분되고 나면 진수에 1만 남습니다. 그래서 로그 값은 0이 되죠.